아, 내가 원래 이런 걸 까먹는 사람이 아닌데 까먹어버렸다. <laughs> 오케이, 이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<laughs> 이렇게 하면 만족구?
아따 여기 참 편하구망.
아, 망내 근데 어깨가 넓은 편은 아니라서 태평양 어깨를 갖고 싶은데 내가 어깨가 좁지는 어깨가 넓은 편이 아니라서.
나 꼬망이인데 망내 어깨 듬직한 게 축구해도 될 것 같으면 개.
뭔 듬직이에요. 나 어깨 딱 한 뼘, 그러니까 손 하나가 안 돼. 내 지금 어깨에 손 올려서 재보잖아요? 그 딱 목부터 이렇게 딱 어깨까지 했을 때 손가락, 그러니까 손 하나의 길이가 안 돼. <laughs> 아, 나 오점인가? <laughs> 잠깐만. 휴지 길이로 재볼까요? 아, 그럴까? 휴지 가져올게. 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. <laughs> 이거밖에 안 된다고? 한 3개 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사람이 어떻게 오점이. 아, 그거 허리 해볼까? 허리 몇 칸인지? 허리는 한 2칸 반? 2칸에서 2칸 반? 휴지 4칸이 남자 평균이라고? 그럼 3칸 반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? 4칸이 42cm라고? <laughs> 그러면은 내 어깨는 그 30cm 자만하다는 거야? 안 돼! 나 넓은 어깨가 좋은데. 아, 나 태평양 어깨 하고 싶단 말이야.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e. 쉽지 않은 내가 쉽게 easy.